자, 일단 준비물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부터 생각해 볼게. 이렇게 홀쭉이 상태로 그리는 염색체가 있고 이렇게 뚱땡이 상태로 그리는 염색체가 있었어. 그래서 이 홀쭉이는 손가락 하나, 뚱땡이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염색체 한 개고 얘도 염색체 한 개야. 허리띠가 염색체 개수니까. 그래서 염색체 한 개, 얘도 염색체 한 개. 다른 점은 뭐냐면 얘는 요 형태가 그냥 염색 분체 형태지. 염색 분체. 근데 얘는 요렇게 염색 분체 있고 요렇게 염색 분체 있으니까 얘는 염색 분체가 두 개예요. 염색 분체가 두 개. 그래서 손가락으로 자, 요렇게 나타낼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모양 크기 같은 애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요런 애들은 상동염색체라고 그랬지. 모양 크기 같은 애들은 상동염색체. 그래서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면 두 개가 짝을 이룬다 이래서 2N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고, 만약 상동염색체가 나눠져서 따로 떨어져 있다 이러면 N으로 나타낼 수가 있었어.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내 손을 잘 보세요. 5단계만 하면 생식세포 분열을 기억할 수 있어. 잘 봐. 이렇게. 이게 아빠가 준 거고 이게 엄마가 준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세포가 있으면 이게 2N. 이게 짝꿍이니까. 여기서 복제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얘네가 붙어 잠깐. 요거를 이가염색체라고 그래. 이가염색체. 이 이가염색체가 붙었다가 방추사가 양끝에서 실처럼 잡아당겨서 쫙 하고 나눠지면 이게 세포가 나눠진 거야, 하나로. 요렇게 하나의 세포. 요렇게 하나의 세포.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나눠지면 요렇게 찢어져서 들어가는 거야. 5단계야. 자, 잘 봐. 하나, 둘, 셋. 찢고, 넷, 다섯. 이렇게. 뭐 5개인지 6개인지 너네가 뭐 박자는 마음대로 만들어도 되는데 나는 이제 주로 5단계로 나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생식세포 분열이야. 2N, 2N, N, N. 오케이? 그래서 요게 이렇게 돼서, 자, 요게 이렇게 돼서 나눠져서 찢어져서 뿅. 요게 생식세포 분열이야. 그럼 이제 특성을 읽어보면 DNA량이 2배 됐고 DNA 절반 됐고 DNA 절반 됐고, 염색체 수로 따지면 염색체 수 절반 됐고 그대로. 요게 생식세포 분열이야. 손가락으로 연습하면 돼. 하나, 둘, 짠, 찍고, 짠, 짠. 5단계. 하나, 둘, 찍고, 짠, 짠, 짠. 요게 생식세포 분열이고, 체세포 분열은 이거를 좀만 변형하면 돼. 그러니까 생식세포 분열을 먼저 연습하시는 게 중요해. 오케이. 자, 한 번, 두 번, 분열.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내가 이제 그려볼게. 짝대기로. 이렇게 돼 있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얘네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의 염색체들이 이런 식으로 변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손가락이랑 비교해가지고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얘 복제되고 1분열, 그 다음에 찢어지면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특징 그대로 써볼게. 자, 여기서는 DNA가 2배가 됐어요. S기를 지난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1분열이라서 염색체가 절반으로 줄었어. 그리고 DNA 량도 절반으로 줄었어. 그 다음에 누가 나눠졌니? 이러면 상동염색체가 분리됐어. 엄마 아빠가 줬던 게 반으로 나눠졌으니까. 그 다음에 이때는 염색체 수 안 바뀌었지. 한 개가 한 개니까. 그래서 염색체 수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그 다음에 DNA 절반으로 줄었죠. 분열할 때마다 DNA 반으로 줄어. 그래서 이때는 뭐가 나눠졌니? 이러면 염색 분체가 나눠졌지. 그래서 요때 2N이고 요때도 2N인데 요때 이제 N이 된 거고 요때 N이 되는 거지. 나중에 이거 유전병하고 같이 연결하면 2NN 표기하는 거 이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1분열 과정이 되는 거고, 자, 여기 전체가 다 2분열이에요. 이 전체가. 그래서 손가락을 잘 생각하면서 연상하면 돼. 2N, 2N, N, N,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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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래서 상동염색체, 대립유전자 이런 것들 잘 확인해 주시면 되고, 염색체가 하나 더 있을 때는 똑같이 또 그려주시면 돼. 크기만 작게. 이런 식이야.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자, 요거를 이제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프로 그리면. 자, X축은 뭐 시기, 시간이라고 이제 볼게. 시간. 자, Y축은 DNA 상대량. 그러면 이게 지금 DNA 상대량을 만약에 2라고 잡잖아? 염색 분체 개수라고 보셔도 돼. 2, 그러면 4지? 2, 1이야. 그래서 2, 4, 2, 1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2, 4, 2, 1. 손으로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자, 염색체 그림으로 여기다 다시 그리면 얘가 됐다가 요게 됐다가 요게 된다. 염색체 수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는 요 시기. 요때 2N에서 N. 그 다음에 요때는 2분열이지만 N에서 N. 그래서 체세포 분열은 손가락을 적극 활용하시면 돼. 훗, 훗, 1분열, 2분열, 끝. 얘가 탄탄하면 체세포 분열은 좀만 응용하면 돼. 요거 잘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일일이 외우는 게 아니라 상동염색체, 대립유전자, 염색분체 이런 용어를 잘 알면 이 그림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어있는 애가 이가염색체라는 거. 감수 1분열, 전기에 등장하는 이가염색체. 그 녀석.